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당신은 우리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고 우리의 찬양을 받으셔야만 하시는 분이십니다. 생각해보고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한순간도 우리가 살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것은 모두가 선했고 모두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 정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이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우리에게 아름답게 또 정확하게 그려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같이 말씀은 열왕기하 19장 29절에서 37절입니다. 열왕기하 19장 29절에서 37절입니다. 열왕기하 19장 29절에서 37절 찾으셨으면은 우리 같이 한 절씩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또 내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무슨 마음이 좀 떠오르십니까? 생각해보면 내가 열심을 내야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에게 정말 좋은 모습 보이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감동받는 것, 하나님이 나를 통해 기쁨, 어떤 즐거움 얻는 것, 우리를 보시면서 그러기 위해서 끊임없이 수고하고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신앙생활의 좋은 모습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정말 그렇죠. 세상에서 즐거운 것에는 열심과 또 욕심도 내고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 일에는 그렇지 못한 것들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에게도 최선과 열심과 노력하는 모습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에게 익숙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참 눈에 띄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clears throat> 31절에 보니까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아니라. 여호와의 열심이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우리는 우리의 열심, 나의 열심, 우리 신앙의 열심, 이거에 익숙한데 여호와의 열심, 하나님이 열심히 무엇을 하시는 건가? 이 생각을 해볼 때 이 단어가 정말 우리 눈에 들어옵니다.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의 산헤립으로부터 정말 저주에 가까운 조롱, 하나님을 경멸하는 그런 내용의 편지를 받고, 그리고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전에 나가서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모든 걸 다 아뢰죠. 하나님 돌아봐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응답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그게 29절부터 오늘 읽은 29절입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또 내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그러면서 보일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어떤 징조냐면 먹을 것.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올해에는 자연에서 나는 것을 그냥 먹고 내년 되면 거기에 났던 것에서 또 다시 나는 것을 먹고, 그리고 그 다음에 되면 이제 너희가 농사짓고 심은 것에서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삶을 먹고 사는 걸 보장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 삶을 보장하십니다. 그리고 34절에 보니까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당신의 이름과 당신이 약속한 다윗을 위하여 이 성, 히스기야의 이 성을 보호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거기에도 미칩니다. 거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하나님. 또 다른 하나님의 열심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건 뭐냐면 그들을 조롱하고 그들에게 공격을 위협을 가하고 있는 앗수르에 대한 말씀입니다. 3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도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을 공격하러 여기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고 화살을 쏠 수도 없고 그리고 그들이 방패로 막으려고 방패를 세울 수도 없고 토성을 쌓아서 공격할 준비할 수도 없이 돌아서 가게 만들겠다. 이게 여호와의 또 다른 열심이었습니다. 이걸 보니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서 그로 인해 우리가 그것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열매를 우리의 노력으로 얻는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말씀에 보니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전적으로 그분의 은혜에 의해서 부어진다는 걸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구원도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가 노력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배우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값없이 그냥 주셨습니다. 그 아들을 믿는 그 마음만 받으시고 값없이 조건 없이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열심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겁니다. 우리의 삶의 곳곳에서 내 열심으로 내가 이룬 것, 내가 최선의 노력을 해서 내가 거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의 삶은 열려진 겁니다. 여러분, 그걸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내 열심에 의해서 내가 여기까지 왔다는 걸 생각할 때 우리의 공로주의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열심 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책망할 뿐이죠. 넌 열심이 없어서 그래. 수고가 없어서 그래. 열심도 중요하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나 내 열심보다 하나님의 열심이 훨씬 우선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지키는 것도 그렇고 우리를 외부의 공격으로 막고 인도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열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산헤립 왕은 마지막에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이 나라의 민족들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그들이 그 앗수르 군대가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18만 5천 명이 송장이 돼 있다고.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열심을 낸 것이 없는데 하나님의 열심이 그 일을 하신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하던, 유다를 위협하던 앗수르의 왕 산헤립은 자기의 두 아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아버지의 왕권을 빼앗기 위해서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는데, 그런데 또 다른 아들의 위협에 의해서 이 두 아들은 도망을 가는 거죠. 정말 말할 수 없이 비참한 운명에 처합니다. 아들에 의해서 죽고 또 그들은 또 도망가고 다른 아들이 그 왕위를 차지하는 것이 오늘 마지막에 본 35절에서 37절에 나오는 산헤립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가 보는 것처럼 내 열심의 수준을 넘어섭니다. 내가 하는 건 정말 미비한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내 역할 정말 미비합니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모든 것의 전제조건 그리고 결정적인 요소라고 생각하는 건 착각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열심보다 수백 배는 더 많이 결정적으로 우리의 인생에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하루 하나님에게 감사를 드리며 그분이 어떻게 나를 인도하실지, 그리고 오늘부터 우리 60일 욥기와 시편 그리고 중보기도로 작정하며 나아갑니다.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열심에 우리가 우리의 열심도 더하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 일 가운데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단어가 우리 마음 안에 들어옵니다. 그동안에 우리는 나의 열심이 있으면 좋은 신앙생활이고 나의 열심으로 열매 맺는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너무 하찮은 것이었고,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먹고 살게 했으며 우리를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 감사하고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 우리가 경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열심으로 운행해 가실 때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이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